올챙이 알들 짱 많아.
좋아한다. 이건 토종개구리 같다. 황소개구리는 엄청 크잖아.
응. 올챙이.
여기서 내려오나 보다. 저 위에 올챙이 나왔네.
저 올챙이. 응. 역시 봄이다. 드디어 갑사에 왔습니다.
예, 가자.
이쪽에다 해놨어.
유미한 게
매화 필 때 와야
이야, 이렇게 많이 시키면 이거 다 먹을 수가 있나? 뭘까?
예?
더덕이에요.
더덕구이요.
더덕이요, 더덕. 저 공무원 더
예.
맛있겠다.
그런데 네, 비빔밥 하나 드릴게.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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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나 현나물 많이 먹으면 돼.
예.
색감 완전 좋게 나왔음.
다 붙어 먹어. 짜지니까 냉기고 다 먹어도 돼.
클리어.
여기서 이제 지금 막 들어온 거예요, 아버지.
삥 둘러서 해놨네.
위로 이제 저쪽으로 올라가는 거거든요, 이렇게.
그렇네.
이렇게 한 바퀴 돌 수도 있고.
그거 떨어뜨리면 잊어먹어.
이 우유를 이쁘.
네. 천둥오리라고요, 아빠? 청, 청둥오리겠지.
천. 아빠 다음에는 아버님 여기 탑동 좀 갑시다. 쇼컷에 오리야? 쇼세. 근데 오리가 왜 이렇게 크니? 그치?
들으려고 한다. 오늘도 엠피쓰리 전쟁이 있었다. 내가 먼저 찾아서 집었는데 언니는 내놓으라고 한다. 그래서 내가 왜 주냐고 물었더니 언니가 먼저 봤다고 했다. 너무 어이가 없었다. 내가 먼저 잡았는데. 그래서 내가 엄마, 언니가 공부를 안 하네요 하였다. 좀 치사한 건 알지만 그래도 효과 만점. <laughs> 저녁에 머리를 서로 먼저 감으려고 했다. 먼저 감으면 다 끝내고 나와서 다음 사람이 들어갈 때 먼저 차지할 수 있기 때문이다. 가위바위보를 했다. 결과는 또 또 또 캬 내가 이겼네. 내가 즐겁게 머리를 감고 나왔다. 그런데 없어졌다. 그때 생각났다. 언니가 매일 숨겨놓는 곳은 잠바주머니. 캬 또 여기 숨겼네. 내가 꺼내들었다. 언니가 씻고 나와서 나를 째려보고 있는 독한 눈초리가 등골을 오싹하게 만들었다.
MP3 서로 차지하려고.
언니 쏘리. 내일은 언니 들어. 가위바위보 이겨서.
블로그는 아직 써? 어, 나 열심히 쓰고 있어. 아 진짜? 진짜 그러면 진짜 죽여버리겠대. 가기 싫어 죽겠는데.
진짜로 잘 있어, 봉봉. 굿바이, 봉봉. 굿바이, 봉봉.
기척 좀 하고 와.
아, 나 아까부터 여기서 이러고 있었잖아.
아이고 놀래. 아, 이 손을 못 깜짝 놀랐네. 아이고. 아이고 놀래. 아무도 없는 줄 알았네. 뭐가 시커먼 게 있으니까 놀라지. 뷔페래요.
네. 가지수가 이제 21가지?
다나?
아, 잠깐. 아니 그만. 잘 안 섞여.
동백나무.
어, 예.
어, 내가 주문했어.
아, 근데 꽃이 무슨 색이에요?
뭐,
꽃 색깔.
당황.
응.
뭐.
색깔도 있어?
나는 하얀, 예, 그럼. 나는 하얀 동백꽃.
에이, 하얀 거 거의 없어.
예. 좀 비싸도 그 비싸서 그렇지.
응.
그리고 겹으로 된 것도 있고 호, 호수로 된 것도 있고. 그거 어떻게 된 거예요?
뭐?
저기 있잖아요.
이렇게 있는데 그 내용은 잘 모르겠고 면목이니까 이만큼.
예.
응, 응,
그 큰
고맙습니다.
응, 응.
그 어디 심어?
에?
어디에 심어요?
학원에 심어서 이렇게 해야지. 한 1m 이상 됐는데.
아, 그런데 그게 16,000원이라고요?
응.
왜 이렇게 싸요?
말라깽이 아니야?
여기
어, 확 나네.
진짜 벌써 나?
응.
네, 향이 막 나네.
응. 뭐, 스트레스 엄청 받겠다, 이거.
이쁘다.
응, 응. 스트레스, 스트레스 엄청 받겠어. 포장 잘했네. 그렇게 보내줘야
오, 향, 향 좋다, 좋다.
여기까지 간다.
응.
향이 멀리까지 간다고 천리향이야?
응.
음.
근데 이렇게 예, 그닥 안 나는데?
안 나는데 많이? 천리 안 가는 것 같은데?
이걸 키우려면 이거를 제거해야 되거든.
왜?
이걸 키우려면 성장을 시키려면 그냥 놔두지 뭐.
음.
그래서 근데 그거는
아, 요구르트.
저번 달보다 12,220원이 올라간.
요구르트가 조금 터진 것 같아. 짤 때 좀 조심해야겠다.
안 녹았네?
음, 많이 안 녹았어.
됐어.
이거 되게 잘 돼.
어, 얘도 안정을 취해야 돼. 여행, 긴 여행을 해서 <laughs> 좀 안정을 취해야 되거든. 그러니까 잘 좀 안정을 취하라고. 그리고 얘도 얘도 안정을 취.
아무도 안 들어. 들을 사람 없어.
독립식물입니다. 오늘 살아서 갈 수 있을까요? 아, 우와! 뭐야, 스프링? 이게 동백이야? 어, 빨갛다, 빨갛다. 꽃이 엄청 폈네.
뭐야? 장미야?
흙이 이렇게 넘쳤어. 아까 칼.
어, 꽃 이쁜 게 왔는데?
근데 다 탔다. 이거 봐.
꽃이 왜 타?
이거 봐. 그치?
탄 게 뭐야?
탔잖아.
상한 거야? 아니면 진짜 불에 탔다고?
아이, 말라서 탔다.
이것은 오렌지 레몬.
확실히 뭔지 몰라.
이게 파야?
그냥 그대로 이렇게 놓고 먹어.
지금 뭘 만드는 거죠?
모닝빵, 모닝 마늘빵.
그러니까 이제 접하지 않아도 된다는.
살짝 찍었어. 매니저세요? <laughs> 언니 브이로그 매니저요?
응. 칸칸다다야.
뭐,
뭔 포식이었 또. 포식이라고 하는.
이거 어떻게 만들었어?
버터, 마늘, 꿀.
꿀?
네.
가스레인지?
네.
깨야 익었지?
야, 아까 했는데? 아, 근데 우리 벌써 다 먹었어. 놀랍.
어 맛있겠다. 근데 너무 탔네.
그러게 아까보다 좀 더 덜 먹음직스러워 보인다 어때?
음.
아이고 아빠는 아 이게 마늘이라고 저기 그랬구나.
어?
응.
아니 속이 식빵
예.
왜 하나씩 다
저
왜 하나씩
만져봐?
아 뭐 하는 거야?
만져봐?
식빵하고 다르게.
저기
맛있지, 아빠?
맛있냐? 저 많긴 하지만 챙길 걸.
음, 아니 많아도 겨울에 이 갑자기 추워지고 하면은 어떻게 가서 가자마자 옷을 살 거예요?
음.
그럴 거예요.
넌 어디 거를 바꾸려고 하는 거야?
카메라 가리개.
너 프린트를 어떻게 하는 건데?
이제 닦아야지. 라벨지 뭐 쓸 거야?
어떤 라벨지가 있는지 봐도 될까?
파.
화이트 배지.
투명 타원도 있어.
근데 이것만 봐서는 뭔지 모르겠는데?
열어봐.
야, 레인보우가 이거냐?
응.
나 최대한 크게 해가지고 2020 물결 2022 이것만 해줄래?
아, 이게 다 길이를 조정할 수가 없구나. 그치?
진짜 아니 길이가 왜 안 돼?
응, 기- 이게 작은,
너무 한정적이다.
응, 기계가 작아서 그래. 응.
야, 이 정도면 그냥 내 거 이거 숫자를 갖다 붙이는 게 나을 텐데?
진짜 그래?
아, 이게 아니구나.
그치, 엄마?
투명 타워는 이게 아니다.
이거, 2021, 이게 이쁘겠다.
예, 예.
그럼 그걸 해.
그래야겠다.
이거 어디다 붙이려고?
미안.
왜 저래?
꽁. 아, 2019인데. 잘못했다. 헐, 숫자 1이 남은 게 없어. 와우. 됐어. 고마워. 나는 샴푸, 린스, body wash 그렇게.
하나씩 해야지.
응. 영어로 해줘도 돼?
그래.
샴푸 이렇게. 근데 이게 지금 가운데가 아닌 것 같은데.
어때?
응, 아주 좋은데?
중앙이 좀 안 맞는다. 어, 중앙에 맞았어.
오, 고마워. 색이 지금 색이 다 다른 거지?
능수벚꽃 늘어지는 거.
능수가 뭐야?
능수벚꽃, 능수버들처럼.
아, 능수 벚꽃.
아니야? 나도 확실히 몰라.
몰라. 아, 그런 그런가? 어, 이쁘다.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그러네.
나 김치만두 먼저 먹어볼래요.
여기 있잖아.
아, 아 역시 만두. 만두 너무 좋아. 오늘의 점심.
하기 깨져. 이거 고추장 더 드실 분?
어때요? 비빔밥.
그거 반쪽.
이걸 다 넣어야 되는데.
보인다.
음.
계란을 옆에 그러게 엄마 건 매워 보이네.
음.
시골 참기름.
하나?
응.
엄마 하던 거랑 조리법이 완전히 다르잖아.
안 돼?
응, 야 맛있어.